저희가 일당을 받아야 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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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십만 원,
아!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뭐야?
빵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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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원.
어, 뭐야? 어, 뭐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아예 없다고?
어?
마이너스.
어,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왜 없냐면은
사장님, 그럼 우리 점심 꽃게 먹을 건데 저희 꽃게 몇 마리 먹을 수 있어요?
내가 저 배 있는 거 다 줄게.
아, 진짜요?
와!
먹고 나서 이제 일당으로 깔 거요.
어?
그러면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러면 어 까고 먹자.
아, 일단 먹고 봐. 일단 먹으러 왔어요. 위, 위장 취업이잖아.
어.
근데 우리 진짜 웃긴 뭔지 알아? 우리 다 작업복 보면은 배, 배만 묻었어, 배만.
맞아. 맞아. 난 엉덩이, 엉덩이.
다 배만.
왜, 왜, 왜 배만 묻었어?
<laughs> 몰라.
이게 나온 부분에만 튀었나 봐, 나.
다 배만 새까매.
와, 너네 진짜 뚱뚱하다.
<laughs> 언니.
난 안 묻었는데.
아니 근데 언니,
아, 언니 묻은 거야.
<laughs>
언니 제일 일 안 했으면서 얼굴에 뭘 이렇게 머드백을 하고 왔어.
그래, 얼굴에만 튀었냐?
자, 선장님한테 뭐라. 선장님 제가 제일 열심히 했죠?
아니.
아, 선장님.
와, 와,
아, 오셨습니까?
와,
와!
와.
이야, 우리 잡은 거네.
와.
와.
정말 그냥 정말 하이라이트 음식 두 개만 하자.
찜은 먹어야지.
그래, 그래. 어, 찜,
찜하고
찜탕, 찜탕.
탕, 탕, 탕.
그래,
아.
오케이.
찜하고 탕.
아.
어.
근데 이제 탕에 몇 마리, 찜에 몇 마리 그거로 고르자.
아, 따라가자.
찜은 인당 두 마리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 세 마리 가야지.
내 통솔아를 따라줘. 나 맞아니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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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니까 여덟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어, 그래.
마리 쪄보자. 응. 탕은 네 마리.
그래.
우선 쪄봐요.
우리 계산하지 말고 그냥 먹자.
그래, 이게 뭐.
그리고 부족하면 반장이니까, 어?
반장님, 반장.
부족한 거 반장이 쏘는 걸로 하자.
그래, 원래 이런 건 반장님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래.
저녁에 여기가 또 오징어잡이 배가.
와, 예쁘다.
한 마리, 두 마리.
예쁘다, 예쁘다.
아, 근데 너무 좋다. 이런 데서 약간.
<laughs> 이거 저거 아니야? 뭐 이거 이병 <laughs> 이병헌 그 손 같은데 이거 한번 돌려줘요 이거.
아, 아니 이게 이은영이 언니 배 타러 간다니까 걱정돼가지고 줬는데 너무 건달 같지 않아?
어.
그럼 이거 왜 자꾸 스타킹처럼 말리는 거야, 이거?
아, 괜찮 괜찮아요?
지금 말리는 거야.
나는 저거 말리는 것도 처음 봤어.
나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거 그거 같아. 피 뽑을 때 고무줄로 묶어놓은 것 같아, 지금. 어, 어, 너무 힘들어, 지금.
혈압 체크.
와, 씨, 나 기론이 뒤에 제작진들이 저렇게 있는 거 지금 봤어. 기론이 뒤에 다 가려져가지고 아무도 안 보이는 거야.
저 카메라가 제일 힘드셔, 지금. 네가 움직일 때마다 풍자 못 찍어가지고.
와.
저기 풍장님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너네도 온통 뚱뚱하면서 왜 나한테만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아, 온통 뚱뚱하긴 하는데 보통 뚱뚱한 게 아니잖아.
아니, 아니 이게 있잖아 언니. 단계가 있잖아. 똥이 있고 통똥이 있고 뚱통이 있고 그런 게 있잖아.
어. 얜 통.
나 뚱.
경도비만.
경비, 경비,
나
어,
경비, 경비, 어.
경도?
경도비만.
그럼 너는?
아, 경비 고비 고비 고비지.
나는
<laughs>
아니 뭔 소리야. 고비고비 초고비가 한 명이 있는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초고비가 대체 누구냐, 여기서? 아니, 근데 나는 기럭지가 있잖아. 나 허리 여기 있잖아. 나 허리 여기 있잖아.
어. 아이 거짓말.
언니 이거 엉덩이야. <laughs>
일어나봐요. 자, 어디에요?
그거 가슴이야.
아, 여기는 제 가슴이에요. <laughs>
가슴이야.
엉덩이 아니에요? 아, 미안해.
엉덩이 여기야. 그래가지고 우리 다 그 뚱뚱한 애들 공감 있잖아. 병원 가면은 엉덩이 이렇게 깠을 때 여기 자꾸 때려가지고.
허리에다가 주사 몇 번 맞았어.
아,
아니 이거 있잖아. 어, 주사 맞아야겠다.
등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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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잖아.
그래서 내가 어느 날은 하도 이러니까는 아예 바지를 팬티를 여기까지 내렸어.
아씨, 아 짜증나.
아니 진짜 왜냐면 여기다 자꾸 맞으니까.
그 갈라지는 것만 엉덩이입니다.
아, 어, 척추 주사 맞았잖아.
척추에다 놔서. 어.
약간.
아, 씨.
어우, 끓고 있어요 이제.
와.
어.
익었어.
어, 아니 국물 한번 기미를 볼게요 제가.
네.
냄새 뭐야?
너무 좋아.
미쳤어?
야, 근데 저거 넣어주고 먹어야 되는 거야.
아우.
어?
우리 꽃게 그 꽃게탕 장사 좀 할래.
아, 진짜로?
와. 너무 맛있는데?
야.
아, 너무 맛있어.
맛있는데?
오.
아우, 홍주부가.
아,
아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요거 이렇게
잘하네.
많이
오.
올려서.
넣어주세요. 어, 매노손?
나 너무 야하게 나오지 않아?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하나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망측해가지고 가리는 거야, 망측해가지고.
이거 잠깐만 십구 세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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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쑥갓 없고 지금 미나리만 있는데?
미나리도 넣자.
김치가 있나?
아, 맛있겠다.
아, 김치 갖고 올 걸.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이거 다 넣어?
어차피 얘는 숨 죽으면 안 보여.
숨 너무 맛있지. 맛이 또 달라져.
응. 자, 여러분들 시작합니다.
네. 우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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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따라라라따
와! 와! 빠밤 빠밤.
따라라라따.
와!
오, 이 국물 봐.
와! 야, 기가 막힌다.
와.
야, 씨.
아니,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하나씩 해주세요, 홍주부님.
잠깐만요. 이거 우선 여기 여기 엉덩이 따고.
네. 네.
와.
우와. <laughs> 우와, 씨, 우와.
아, 재간둥이야.
진짜, 진짜 이건. 오.
응?
오, 알 떨어졌어.
와우. 자, 알지? 게닭다리 진짜 맛있는 거 쪘을 때 탁 끊어주면 게닭다리
닭다리? 오!
와! 아, 진짜 맛있겠다. 꽃이 폈다. 꽃게 꽃이 폈다.
와.
진짜 맛있다.
튤립 같네. 어, 먹어봐.
아, 이거 줘도 되나? 아우, 나 이거 줘야 되나? 아,
좋게, 좋게. 아, 진짜, 진짜.
혓바닥 왜 내밀었어?
아, 진짜. 아, 창피해. 아, 수치스러워.
아, 아.
와.
이거야. 이거야.
와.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나.
미쳤지 뭐.
음.
너무 맛있나 보다.
음.
너무 맛있나 보다.
이건
자, 이제 저희도 한 마리씩 해주세요.
어차피
보통 우리가 먹던 게도 달잖아. 그거보다 훨씬 달어.
와.
진짜? 훨씬 달고 알은 훨씬 담백하고 고소해. 이거 나 진짜 이런 거 처음 먹어봤어 진짜. 와.
어?
아, 제대로다, 제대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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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다리.
근데 이런 거 이런 데 찍어 먹는 거잖아, 원래. 게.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맛있어.
게닭다. 이게 큰 게들한테 나오는 그 큰 닭다리 있잖아. 막 허벅다리 막 이런 거.
아. 닭도 닭 다리가 엄청 부드럽잖아. 얘도 그러네.
와. 내장이 미쳤는데?
미쳤지, 미쳤지. 너무 고소하지.
게 맛을 훨씬 더 풍미스럽게 만들어주네.
그치?
어.
그리고 이게 되게 촉촉하다니까 게가 너무 신기해.
음.
응.
근데 또 씹히는 게 되게 단단해 또.
야.
촉촉한데.
음.
진짜 맛있다. 아니, 게가 또 우리가 바로 잡아서 바로 짰잖아.
음.
그러니까 게가 스트레스를 안 받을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음.
아. 와, 잡아서 먹어야 되네.
여러분들 즐깁시다.
짠.
즐기자.
이 우리 고급 인력들이.
우와.
아, 진짜 맛있다.
오. 정말 맛.
내가 먹은 꽃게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아, 진짜 진짜 맛있다.
내일 아침 배 나갈 때까지 먹겠는데?
오늘 진짜 취업을 잘한 게 사실 우리 막 게 먹으면 너무 많이 안 시키니까 막 알 같은 거 사실 너무 많이 먹으면 눈치 보이잖아. 막 이렇게 숟가락으로 퍼먹잖아. 여기.
와.
와, 음.
아, 원 없이 먹자, 원 없이.
사치 사치.
응? 우리가 일한 만큼 맛있게 먹으면 돼.
응?
어, 어. 우와, 웬만해서 안 움직인 사람인데. 와! 난 앞으로 봄이 오길 기다릴 것 같아.
어. 그리고 또 올 것 같아. 그냥 일이 아니어도 그냥 취업할 것 같아.
어.
내가 단기 알바로.
하지 말라 그런데.
<laughs> 배에서? <laughs>
음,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아니.
오. 어머.
와, 미쳤다, 미쳤다. 아, 미쳤다, 미쳤다.
어, 내 알.
싸늘하다.
경찰 불러.
아, 저 지금 그 건으로 접수된 게 있어서 선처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하는 말인데 꽃게찜 사 인분 더 먹을래?
나이스.
어, 그럴까?
너 혼자 배운 사람이야.
역시 반장답다.
역시 다르네.
응.
그럼
너 오늘 반장 인정이야.
뛰자 뛰자. 꽃게탕 먹자. 다 끓였어.
온다, 온다, 꽃게탕 온다.
다 끓였어 이제.
와!
온다, 온다.
잠깐만.
왔다. 짠, 와.
와.
우와, 밥 먹을 사람.
나.
나.
와.
나, 나, 나.
그래, 내 괜한, 괜한 걸 물었어.
나. 나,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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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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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laughs>
<laughs>
오케이.
제일 막내부터.
반장이니까.
어.
네. 오.
아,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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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패들이야?
<laughs>
국물 갑니까?
아, 안 주셔도 돼요, 일단.
어, 먹어봐봐, 뭐 먹어봐.
아, 야. 박수 나왔어?
와. 어우, 너무 좋아.
달라?
피곤이 풀리는 맛이야. 와.
어, 피풀맛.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아.
아, 이거 그냥 말아 먹어야겠다. 와.
아니, 여기다가 국물에다 이렇게 다 살을 풀어서 밥을 말아 먹을 거야.
너무 나이스.
야. 진짜 귀한 한 입이다, 언니.
와!
야.
와.
와. 와, 이거는.
우와.
와.
아, 확실히 찜으로 먹었을 때 그 살이랑 음, 달라.
음, 또 달라.
완전 달라.
시중에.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살이 되게 더 부드러워졌는데?
음, 나 양념이 안에 또 배니까 숨 막히게 만든다, 진짜.
이건 또, 음.
근데 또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난 다음에 우리 또 일당 받을 거 아니야.
어. 그치, 돈도 받고, 밥도 먹고.
이게 무슨 일이야.
끝났다?
아, 갈매기들한테 좀 미안하네. 이거 우려 먹어서.
와.
아유.
근데 쟤네도 얼씬도 안 해. 우리는 안 줄 것 같으니까 아무것도. <laughs> 오지도 않아. 집중하느라고.
나는 특히 먹방, 다른 방송도 그렇지만 먹방은 진정성이라고 생각해.
음.
맞아.
아!
아이고, 아이고.
와, 뭐야?
나 내 흐름 안 끊기게 하려고 쪄놨어.
와.
아, 좋아, 좋아. 아주 반장을 괜히 뽑은 게 아니야.
그래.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아.
왜, 왜?
찔렸어?
아니, 손가락 쥐왔어.
지났어?
아니, 얼마나 먹었으면 손가락에 쥐가 올 정도로 먹은 거야?
<laughs> 너무 힘을 주고 먹으니까.
그래, 너는 운동권이니까 손 조심해.
아.
와, 야, 우리가 먹은 거 봐.
야,
<laughs>
아.
야, 초토화, 초토화.
야. 아니, 진짜 꽃게로 우리 위장 가득 채운 것 같아.
와.
약간 이런 거 뭐 하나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뿌듯해.
뭐 이거 위장 취업 이런 게.
아.
아!
너무 돼지 같잖아.
아, 너무 뚱뚱한 애들 같잖아.
아, 그러면 목소리 날씬하게 위장취업 이렇게 내. 목 날씬하게.
날씬한 목소리 아닌데 다시 한번 내보실래요?
나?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위장?
날씬한 목소리 아니야?
그냥 얇은 목소리라서 날씬해 보이는데 <laughs> 그렇진 않아.
그치. 우리가 아무래도 날씬한 목소리는 안 나와.
날씬하진 않아. 그치?
아, 이거 어때? 위장취업.
배는 꼭 이용해야 돼?
배를 되게 좋아하네, 배를.
아, 위가 여기 있잖아.
아니, 위가 왜 여기야?
<laughs> 그럼 우리 이제 그거 잡아놨던 거 가지고 이제 또 가야 돼.
어, 어.
그래, 팔러 가자.
어, 오케이.
아, 팔아야 돼.
어.
팔아야지.
일어난 김에 이거 한번 하자. 위장 취업 이렇게 한번 하자.
하자, 해주자.
다 해주고 끝내자.
시, 시, 시작.
시, 시작.
위장 취업.
위장 취업!
그거 막 귀엽잖아.
됐다, 가자. 가자.
<laughs>
어떡하냐, 근데?
근데 나 이제 와서 또 불안해.
어? 왜?
먹을 거 다 먹으니까 마이너스일까 봐.
생각보다 가, 바구니 좀 가볍지? 우리가 좀 많이 먹었지?
저희가 먹다 보니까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 왜 이게
저희도 여기.
여기도.
요거야? 이거 다 먹었구만. 뱃속에다 다 넣었구만.
아,
저희가
아,
그쵸.
뱃속에 담아왔어요.
아니 정말 제철이라서 그런지 꽃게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맞아, 너무 맛있더라.
맛있지 요즘 봄께.
예.
우선 이거 어디다
이거 어디다 담으면 될까요?
일단 넣, 넣자, 넣자.
넣을까요? 오케이! 우!
와!
이것도, 이것도.
오.
일단 너무 재밌었고 이제 음식도 너무 맛있었는데 예, 오늘
중요한 게 있어.
그치.
저희가 일당을 받아야 되거든요.
줘야지.
저희 일당은 얼마인가요?
아! 어, 어. 와, 줘야지! 일당 일당!
있어, 있어. 받을 게 있어.
어?
여기 있어.
와!
어?
이게 저희 네 명.
아, 한꺼번에 넣으셨나 보다. 어차피 나누면 되니까.
제가 살짝 보고 올게요, 그러면. 살짝만, 나만.
살짝만.
아, 뭐가 얇은데?
얇은 거 보니까 약간 수표.
아니, 근데 큰, 이게 화폐 단위가 높은 거면.
와. 얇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어.
아!
우리 예상 한번 해볼까? 얼마 정도 남았을지?
나는 한 장 들었을 것 같은데.
한 장?
한 장
어.
두 장?
십만 원?
어.
두 장, 두 장.
이십만 원?
어.
어.
과연
과연
과연!
오늘 위장취업 얼마 벌었을지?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공개 주세요!
주세요.
십만 원,
아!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뭐야? 삼십만 원!
어, 뭐야?
빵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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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원.
어, 뭐야?
없어, 없어, 없어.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아예 없다고?
어?
마이너스.
어?
어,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왜 없냐면은
네.
응.
그 배에다 다 넣었잖아. 어?
아니, 잠깐만요. <laughs> 선장님, 그게 아니.
잠깐만, 우리 얼마나 먹었지?
우리 그래봤자 한 이십 마리?
선배님, 형님, 증거 제시해 주십시오.
우리 꽃게 무침.
와. 음!
게 들어간다. 야, 기가 막힌다.
탕은 네 마리. 아, 진짜 맛있다.
어?
한 마리에 시가가 이만 칠천 원.
한 마리예요?
그러니까
아, 그치.
한 마리에
키로, 키로에, 키로에 아까 오만 사천 원이라고 했잖아.
칠천 원? 그러니까 그럴만하네.
게가 컸잖아. 아.
그러면 이만 칠천 원 한 마리에 그러면 이십칠만 원.
잠깐만. 그럼 얼마야?
뭐라고? 오십사만 뭐?
일당 한 사람당 십오만 원이니까 육십만 원이니까 나한테 줄 돈이 이만 천 원이야.
나?
잠시만.
나한테 줄 돈이라니요, 선생님.
새벽 네 시 반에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일을 했는데
근데,
근데 먹을 때 좋았잖아.
근데 많이 먹었다.
좋긴 했어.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이 몰아주자.
몰빵하겠습니다.
좋았어. 멋있게 이긴 사람이
오케이.
일 등이네.
어 이만 천 원
오케이.
오케이.
멋지게 내고 집에 가자.
어.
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나는 이기고 싶었는데.
아. 와, <laughs>
이 언니 이거 끝난 스케줄 있대요. 저렇게 돈독이 올랐는데.
와.
자, 세 명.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가자, 가자! Go go!
어, 비, 어, 웃는, 비 웃는다.
어, 어, 갈매기.
신기루 일하고 이만 이천 원 낸다.
신기루 가는데.
와, 조류까지 조롱을 하네, 사람을.
<laughs>
와, 진짜 너무하네.
야, 실제로 결제하네.
와.
아, 멋지다. 이렇게
와.
와.
해야지.
야, 이 프로그램 무서워서 어떻게 하냐고.
진짜. 야.
이만 천 원 입금합니다.
이체가 완료됐습니다. 이체가 완료됐습니다.
와.
야!
어, 박수 치시네요, 선생님. <laughs> 내가 받는.